오월 삼일 금요일부터 오월 육일 월요일까지 이천이십사 청주시 도시농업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. 이번 연도에는 좀 더 다양하게 준비를 했는데요. 첫 번째는 전시 분야입니다. 도시농업 주제 전시관, 파브르관, 유채꽃밭, 기능성 텃밭 등 어, 스물네 개의 전시 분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체험 분야입니다. 유기농 이유식 만들기, 어, 새싹삼 심기, 어, 힐링치유 농업교육 등 서른네 개소의 체험 분야가 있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공연 교육 분야입니다. 삐에로 공연, 버스킹, 버블쇼 등 시간대별로 공연이 진행이 되며, 네 번째는 직거래 장터 부분입니다. 도시농업 관련 참여 기업 홍보관 열네 개소, 그리고 플리마켓 이십 개소 등 어, 시민들에게 즐길거리, 볼거리, 먹거리 등을 다양하게 준비하였습니다. 좀 바쁜 일상 속에서 많이 지치셨을 텐데 어, 이번 연휴에 한번 도시농업 페스티벌에 오셔서 식물들과 함께 힐링과 좋은 추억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.